재림에 대해서 말씀을 전하고자 합니다. 저가 내게 말하기를 네가 많은 백성과 나라와 방언과 임금에게 다시 예언하여야 하리라 하더라. 아멘. 계시록 십 장 십일 절에 이 다시 예언이란 대선지자 네 명, 소선지자 열두 명, 열여섯 명의 선지자들이 예언한 말씀을 깨달은 종들이 다시 반복해서 주의 재림을 외치게 됨을 말하는 것입니다. 다시 예언은 다시 예언하는 그 종이 있으며 그 다시 예언하는 시기가 있으며 또 기간이 있으며 다시 예언하는 목적이 있고 다시 예언할 때 일어나는 역사가 있는 것입니다. 주의 재림이 있기 위하여 다시 예언을 하게 하시고 다시 예언이 끝나면 바로 주의 재림으로 이어지므로 다시 예언과 주의 재림은 아주 밀접한 관계가 있는 것입니다. 초림의 주가 오시는 것도 이사야 칠 장 십사 절, 미가서 오 장 이 절로 사 절을 통해서 칠백오십여 년 전에 구체적으로 정확하게 예언한 대로 주님이 오시기 전에 세례 요한이 예수님보다 육 개월 먼저 와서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웁니다. 초림의 주님이 오실 것을 외쳤고 요한복음 오 장 삼십오 절에는 요한은 켜서 비치는 등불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재림의 주가 오시는 것도 흑암시대의 등불인 작은 책 요한계시록 예언의 말씀을 꿀같이 먹고 하나님의 일만 종족 십사만 사천, 이스라엘의 열두 지파 일만 이천 곱하기 열둘은 십이는 십사만 사천이 정확하게 나온다고 말씀했고, 이 십사만 사천 공동체가 참여하는 이것을 영적 이스라엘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영적 이스라엘로 나와서 예수님의 재림전 삼 년 반 동안 다시 예언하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오 장 오 절로 육 절에 흑암으로 영향을 받아서 교회가 다 졸며 자고 영적 밤을 만날 때에 보라, 신랑이도다, 맞으러 나오라 하고 주의 재림을 외치는 것입니다. 그 종들의 외침을 통해서 능히 셀 수 없는 흰옷 입은 무리가 환난 가운데서 회개하고 나온다는 것입니다. 첫 번째 다시 예언은 계시록 본문에 읽은 말씀처럼 십 장 십일 절, 계시록 십일 장 삼 절 육 절에 저가 내게 말하기를 내가 많은 백성과 나라와 방언과 임금에게 다시 예언하여야 하리라 하더라. 에베소 일 장 십삼 절에는 또 고린도후서 일 장 이십이 절을 같이 성령의 인침을 받고 중생하고 속죄받고 거듭난 종들이 열여섯 명의 선지자들이 예언한 말씀이 요한계시록까지 이루어지는 진리를 통하여서 계시록 칠 장 이 절로 사 절에 하나님의 입맞을 종들이 다시 예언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런 종들은 하나님의 모략 가운데 이사야 사십육 장 십 절로 십이 절에 먼 날에 동방에서 하나님의 모략 가운데 독수리 같은 종들이 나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하나님의 모략 가운데 나온 종들은 여호와의 신을 그 입에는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고 그 손에는 능력과 권세를 주셔서 신과 같이 역사하게 하시는데, 심령에는 성전을 이루고 중심은 여호와 하나님만을 경외하며 그 체질은 바꾸어져서 변화체가 되고 그 생각은 개조를 받고 생활은 흠과 티가 없어지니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한 종으로 인정받아 나온다는 것입니다. 그들은 굵은 베옷을 입고 전 세계를 회개시켜 환난 가운데 나라와 민족을 살리고 전 세계를 살릴 종들이 택하신 뜻 있는 선택하신 백성들을 살리고자 이 종들을 쓰신다는 것입니다. 첫 번째로 다시 예언하는 종은 작은 책을 꿀같이 먹는 종이 다시 예언하게 되고, 심령의 성전을 이루고 속량받은 종이 다시 예언하게 되고, 반드시 속히 들리의 말씀을 받아야 하고, 하나님의 비밀 요한계시록 말씀, 선지서의 예언이 요한계시록까지 이루어지는 하나님의 비밀의 말씀을 깨달아야 하는 것입니다. 머리에 여호와의 신이 임한 남종과 여종이 다시 예언한다고 요엘서 이 장 이십구 절로 삼십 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입에 말씀이 임한 종이 다시 예언하게 되고, 이마에 하나님의 인을 맞은 종이 다시 예언하게 된다고 계시록 칠 장 일 절로 사 절에서도 말씀하고 있습니다. 체질의 변화가 된 종이 다시 예언하고, 이사야 일 장 이십오 절로 이십육 절에는 처음과 같이 본래와 같이, 창세기 일 장 이십육 절 이십팔 절에 하나님의 형상대로 하나님의 모양대로 지음받은 그 처음의 사람으로 처음같이 본래와 같이 회복된다는 것이 다시 예언하는 것입니다. 이백이십, 천이백육십 일 동안 다시 예언하게 되는데 오 개월 환난과 들림받는 역사가 또 있게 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변호인 작은 책을 꿀같이 먹는 종은 계시록 십 장 팔 절로 십일 절에 작은 책은 요한계시록 말씀을 팔 절에서 변호인 책을 가지라 했습니다. 자신의 것으로 가져야 하는 것입니다. 다니엘서 십이 장 사 절로 구 절로 십 절에는 마지막 때까지 이 말을 간수하고 봉함하라. 이 글을 봉함하라. 악한 자는 아무도 깨닫지 못하되 오직 지혜 있는 자는 깨달으리라. 요한계시록에 기록된 예언의 말씀, 봉함했던 하나님의 비밀의 말씀이 개봉된 말씀, 환하게 열려진 말씀으로 이 말씀 속에 담겨져 있는 진리를, 하나님의 비밀을 나의 것으로, 자신의 것으로, 것으로 가지라는 것입니다. 가져야만이 이 말씀을 꿀같이 먹고 나의 것으로 가져야만이 영의 양식으로 꿀같이 먹을 때에, 아구까지 채울 때에 다시 예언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에스겔서 삼 장 일 절로 삼 절에도 에스겔 선지는 두루마리로 배에 넣으며 창자에 채우라고 하였고, 계시록 이 장 십칠 절 말씀에는 작은 책을 감추었던 만나 봉한 말씀이 개봉된 말씀으로 먹어야 되고, 히브리서 오 장 십이 절로 십사 절에는 장성한 자가 먹는 단단한 식물로 먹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젖은 그리스도의 교회 초보라고 말씀하고 있고, 이사야 이십오 장 육 절로 팔 절에도 골수의 기름같이 먹는 책인데 이 골수의 기름과 오래 저장한 맑은 포도주를 꿀같이 아구까지 채워 먹으면은 면박과 휘장을 제하시고 사망을 영원히 멸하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고린도전서 십오 장 오십일 절로 오십사 절에 내가 보라 비밀을 말한다. 비밀을 말하노니 죽을 것이 죽지 않고 썩을 것이 썩지 아니함을 입을 때는 사망이 이김에 삼킨 바 되리라는 말씀이 응하리라 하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골수의 기름, 오래 저장한 맑은 포도주의 말씀을 꿀같이 아구까지 채워서 사망이 멸하여지고 변화체를 이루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태복음 십사 장 사십오 절로 사십육 절에는 때를 따라 양식을 나눠주는 종, 충성되고 지혜 있는 복된 종은 칭찬받는 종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계시록 십 장 팔 절에 하나님의 비밀이 공개되고 개봉된 변호인 책을 자신의 것으로 가지고 이 책을 하나님의 비밀이 밝히 깨달아지도록 구하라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꿀같이 먹어라, 가져라, 구하라, 먹어라. 그리고 작은 책 꿀같이 먹고 배에서는 쓰게 되는 시련과 연단 과정을 인내하라는 것입니다. 끝까지 인내하라는 것입니다. 계시록 십 장 이 절로 삼 절 말씀에 사자의 부르짖음같이 전 세계의 주의 재림을 다시 예언하여 외치라는 것입니다. 아멘.
다시 예언하는 종의 역사는 두 번째로 다시 예언은 주의 재림을 알리는 역사이고 전 세계를 회개시키는 역사이고 능히 셀 수 없는 흰옷 입은 무리를 살려내는 역사이고 주의 재림 전 삼 년만 동안 일어나는 역사이며 두 증인의 권세 역사가 일어나는 계시록 십일 장 삼 절로 육 절 같이 모세적인 엘리야적인 두 증인의 권세 역사가 다시 예언하는 종에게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작은 책을 꿀같이 먹는 종은 계시록 십 장 이 절로 삼 절에 그 손에 펴놓인 책을 들고 그 오른발은 바다를 밟고 왼발로는 땅을 밟고 사자의 부르짖는 것 같이 큰 소리로 외치니 오대양 육대주 전 세계적으로 다시 예언할 선지자적인 사명이 있다는 것입니다. 미래를 내다보는 안목의 문이 열려지고 이사야 오십 장 사 절 오 절 같이 학자의 귀를 열어 듣게 하시고 마음을 열어 또 깨닫게 하시고 다니엘서 일 장 십 절 같이 머리를 열어 지혜와 총명을 주셔서 하나님의 비밀의 말씀을 깊이 깨달아 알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반대로 이사야 이십구 장 구 절로 십이 절, 이사야 오십육 장 구 절로 십이 절에는 뜻이 없는 자들에게는 깊이 잠들게 하는 신을 부어주셔서 마치 이 모든 하나님의 비밀의 말씀, 묵시의 말씀이 마치 몽함한 책의 말과 같이 깨닫지 못함으로 이 시대의 영적 소경들도 나온다는 것입니다. 아멘. 그러므로 환란시대 계시록 일 장 일 절에 보면은 그 종들에게 보이시려고 기록했다는 작은 책 말씀을 가지라고 하셨는데 이 말씀이 뜻 있는 종들은 허락하신 축복이라는 것입니다. 아멘. 이사야 선지자같이 나를 보내소서, 이사야 선지자같이 또한 눈물의 선지자 예레미야 같은 심정을 받아 다시 예언하여 많은 사람을 살려내는 하나님의 입맞은 종의 반열에 들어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그리고 성경 제일 마지막에 하나님의 입맞은 종 십사만 사천의 시대가 새로운 종으로, 새로운 말씀으로, 새로운 시대로, 새로운 역사로 새롭게 시대, 시작되는 시대가 오게 된다는 것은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아멘. 다시 예언하는 시기는 계시록 구 장 일 절에 육 절에 나팔을 부는데 요한계시록에서 나팔은 일곱 번을 붑니다. 인을 떼는 역사는 말세의 징조를 나타내고 나팔을 부는 역사는 말세의 시기를 알리는 것입니다. 첫째 나팔 불면은 사회주의 민족적 혁명기로 천구백십칠 년 시월 혁명으로 공산주의가 등장하여 전세계 삼분의 일을 공산화시킨다는 것입니다. 이미 이루어진 말씀이죠. 둘째 나팔 불면은 사회혼란기가 오게 오고 공산화된 지구 땅 삼분의 일 안에는 자유가 박탈당하고 숙청과 학살이 일어났습니다. 셋째 나팔 불면은 교회가 교회에 혼란기가 오는데 핫불같이 타는 큰 별이 강과 물샘에 떨어져 쑥물을 내고 거짓 선지자의 사악한 기운이라고 예레미야는 말씀하고 있습니다. 넷째 나팔 불면은 악의 발전기로 전부 전 세계가 이 영향으로 어두움에 빠지고 점점 악해진다는 것입니다. 다섯째 나팔 불면 땅에 떨어진 별 하나가 무저갱을 열므로 무저갱 연기가 올라오는데 큰 풀무의 연기 같은 연기가 올라와서 온 세계를 땅을 덮고 캄캄함이 만민을 가리우는 흑암 시대가 지금 이 시대로 오고 있고, 마태복음 이십오 장 일 절로 십삼 절에 연기를 만난 열처녀, 열처녀는 교회를 말합니다. 영적으로 연기의 영향을 받아서 다 졸며 자게 된다는 것입니다. 주의 종들은 분별력을 상실하고 주의 재림을 인식하지 못하고 때와 시기를 분별하지 못하고 다 졸며 자고 주님이 더디 온다고 생각하고 아니라고 게으르고 태만하고 나태하게 신앙생활을 하는 종들이 나온다는 것입니다. 다시 하는 목적은 재림의 주를 알리는 목적입니다. 은혜의 시대에 전도라는 목적은 죄 가운데 빠진 영혼을 살리기 위함이었다면, 다시 하는 목적은 주의 재림을 외치며 계시록 칠 장 구 절로 십사 절 같이 전 세계를 회개시키고 능히 셀 수 없는 흰 옷 입은 무리 환난 가운데 택한 백성을 살려내는 목적인 것입니다. 천이백육십 일 동안 다시 연할 때 능히 셀 수 없는 흰옷 입은 무리가 어린 양의 피에 옷을 씻어 속죄의 은혜 중생을 뜻한 물과 성령으로 거듭난 사람들이 전 세계 각국 각 나라에서 다시 연하는 종들을 외침을 듣고 따라 나오게 된다는 것입니다. 아멘. 이들을 계시록 십이 장 육 절로 계시록 십이 장 십삼 절 육 절에 예비처라는 곳으로 인도하는데, 예비처는 여호와 하나님께서 직접 양육하고 또 보호받는 곳, 용이 들어올 수 없는 곳으로 인도하게 되는 것입니다. 다시 예언하는 기간은 계시록 십 장 십일 절 같이 십일 장 삼 절 같이 천이백육십 일 주의 재림 전 삼 년 반 동안 천이백육십 일 동안 다시 예언하는데 달로는 마흔두 달, 연수는 삼 년 육 개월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입맞은 종이 영적 이스라엘로 완성되면은 전 세계에 나가 말씀을 외치고 많은 사람이 능히 셀 수 없는 흰옷 입은 무리가 회개하고 돌아오는 마지막 하나님의 긍휼이 있게 되는 것입니다.
다시 예언할 때 일어나는 역사는 다시 예언하는 역사가 있기 전에 십사만 사천의 수를 채우기 위해서 세계 사람이 돌아오고 세계 물질이 돌아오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입맞은 조 십사만 사천 그 수가 차서 영적 이스라엘이 완성이 되면은 마지막 예배를 드리며 다시 예언할 자신의 임재를 받게 되고 전 세계로 흩어져 자신의 임재로 가서 예수의 공중재림을 시점으로 전으로 삼 년 반 동안 다시 예언하게 되는 것입니다. 다시 예언을 시작하고 정확하게 천육백육십 일, 마흔두 달 삼 년 반 후에는 예수님이 공중에 재림하시게 되는 것입니다. 육천이백육십 일 동안 다시 예언하다 그곳에서 황충이에게 쓰여서 삼 일 반 동안 시체되어 쓰러지게 됩니다. 계시록 십 장 십일 장 십 절에 생기받아 이 다시 예언한 종들이 살아나서 계시록 십이 장 오 절에 이리로 올라오라 하는 음성을 듣고 공중으로 주의 재림을 영접하게 되는 것입니다. 아멘. 계시록 십일 장 십이 절에 일곱 번째 나팔 불고 심판주로 오셔서 저주받은 세상 나라를 심판하시고 그리스도의 나라 한 아기가 되고 한 아들 되시는 한 왕으로 만왕의 왕이요 만주의 주 공평과 정의로 보존하시고 통치하시는 하나님의 나라 천년왕국 새시대 온 우주에 잃어버린 에덴을 회복하는 일을 만군의 여호와의 열심히 이룰, 이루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모든 엄청난 하나님의 계획이 요한계시록에 기록되어 있고 요한계시록의 비밀을 알고 다시 예언하는 미래를 준비해야 하겠습니다. 아멘. 주의 재림은 하늘로부터 큰 음성이 있어 이리로 올라오라 함을 저희가 듣고 구름을 타고 하늘로 올라가니 저희 원수들도 구경하더라. 아멘. 결론은 다시 예언하여 많은 사람을 살리고 주의 재림을 영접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